자, 우리 내가신장 한번 서볼까요? 자, 개운하시고 하나, 바탄하듯이 둘, 셋, 넷. 발 삼각형 모으시고요. 지, 천, 합, 털, 무. 예. 그래서 내가신장은 태양역근, 전신을 역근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허리역근을 오늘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사람들이 몸이 말려있다 표현하는데 관절이 기준에서 많이 밀려있지요. 그래서 어깨라든가 흉추, 아래 허리, 요추, 심지어 고관절도 이렇게 발목도 이렇게 말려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내가신장은 전신에 말려있는 몸을 이렇게 관절 한번 펴줍니다. 특히 허리에서 보통 보면은 그래서 머리 살짝 손을 이렇게 한번 놓으시고요. 그래서 멀리 태양이나 별, 달빛을 옛날에는 향해서 수련을 했던 수련법으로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흉추를 펴야 됩니다. 위쪽 척추가 보통은 사람들은 이 여기를 많이 꺾는 자세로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 아래쪽 허리, 요추도 역근을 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요 위쪽 허리가 역근이 돼야 됩니다. 나중에는 삼태극, 쑥해서 이 등에서 태극, 삼태극을 뜬다고 생각할 만큼 이거를 등을 이렇게 스트레칭을 안에서 하는 것이니까는 일단은 흉추를 여는 마음으로 여기를 한번 먼 산을, 먼 별빛을 향하듯이 여기를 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바닥, 발바닥의 압력으로 기준을 잡고, 그래서 허리 역근이 이렇게 되시도록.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 역근이 좋으신데 발목 삼각형, 무릎 삼각형, 이렇게 고관절도 이렇게 접히도록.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추가 많이 꺾이기보다는 고관절을 이렇게 빼서 고관절을 접는 힘, 나중에 고관절을 통해서 큰 힘을 많이 쓰니까 고관절을 살짝 접는 느낌으로, 그리고 허리를 이렇게 활처럼 딱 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 별빛, 달빛, 태양을 향해서 이렇게 보듯이, 보통은 수평으로 운동을 많이 하는데요. 기천은 약간 이 향하는 점이 이렇게 약간 수평이 아니라 수평보다 높게 잡습니다. 자, 3분만 잠깐 서보시고요.
그리고 육합은 단공이니까요. 내가 신장을 포함한 육합은 단공이니까 숨결을 처음에 내가 자연 숨을 쉬는지 아니면 힘을 쓰는 숨인지 구별을 하시는 것부터 출발해서 내가 집중을 하는가 아니면 흐름 속에 있는가, 그러니까 긴장 속에 있는지 이완 속에 있는지 그걸 구별하는 것부터 출발해서 그 다음 집중 속의 흐름, 내가 힘을 쓰는 속에서도 이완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신장이 그런 정적인 그런 훈련이 되기도 합니다. 훈련이죠. 네. 그래서 숨결이 싹, 숨결의 압력이 전신을 퍼지듯이, 그래서 발바닥이 느껴지도록. 그래서 고관절이 이렇게 말려 있거나 어깨에서 힘이 말려 있으면은 발이나 손바닥 힘이 느끼기 어려우니까요. 요거를 역근을 싹 잡아서 이렇게 관절을 잡아서 손바닥과 발바닥의 압력으로 기준점을 잡아서 하시면 좋습니다. 숨 쉬고 2분만 마지막으로 쓴 김에 아까보다 원래 이쪽이 조금 말려 있었는데 많이 좋아지셨네요. 그리고 여기를 약점 중에 하나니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이 안 되는 게 이 흉곽이라고 그러죠. 이 위쪽 허리가 이렇게 역근하는 걸 굉장히 어렵고 잘 안 되는 편이니까요. 이쪽도 다. 이쪽은 손을 기준으로 잡으니까 자연스럽게 요추에 힘을 쓰게 되니까는 요추와 고관절은 자연스럽게 접히면서 힘을 쓸 수 있게 준비를 해주지만은 이쪽 손은 보통 많이 이쪽 척추는 많이 힘들어하는 편이니까 이건 약간 가슴을 여는 느낌을 가지셔도 좋습니다. 가슴을 멀리 하늘을 보듯이, 가슴으로 하늘을 보듯이. 자, 좀 더 세워볼까요? 쫙. 그렇지, 그렇지. 또 세워. 이게 내가 신장을 높게 했을 때 자세고요. 낮게 했을 때는 고관절을 확 접고 더 자세를 잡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높은 자세에서 기본적인 역근을 갖춰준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할 때는 손바닥의 압력을 그대로 유지해서 바로 툭 누르면서 무릎을 동시에 피면, 무릎은 피고 무릎을 피면서 압력을 눌러줍니다.